알겠습니다. 살짝 미소 짓는 얼굴. 지금 작성해드린 1800단어 유튜브 영상 스크립트를 한국어로 번역해드릴게요. 다만 유튜브 영상용으로 자연스럽게 들리도록 약간 구어체 톤을 섞어서 번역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채널에 돌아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태국 전투기, 특히 태국 공군이 운용하고 있는 전투기의 성능과 가격에 대해 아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태국의 전투기 전력은 오랫동안 미국산 F-16 파이팅 팰컨에 크게 의존해왔고 지금도 여전히 중요한 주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에서는 태국의 전투기 성능을 이야기할 때 자연스럽게 F-16을 기준점으로 잡고 비교하게 될 겁니다. 단순히 속도나 무기 장착량 같은 숫자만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작전에서 그 성능이 어떻게 발휘되는지, 그리고 가격과 유지비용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까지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태국은 1980년대부터 미국산 F-16을 도입해서 50대 이상을 확보했고 지금까지도 태국 공군의 핵심 전력으로 운용되고 있습니다. F-16은 단발 다목적 전투기로 최고 속도는 마하 2에 달하고 강력한 엔진 출력, 다양한 무장 탑재 능력, 그리고 공대공 공대지 임무를 모두 수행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플랫폼입니다. 태국 입장에서 이런 특징은 굉장히 중요한 장점이었는데 이유는 쌍발 전투기에 비해 운영비가 낮으면서도 다목적 작전 수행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태국은 단순히 F-16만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최근에는 스웨덴제 사브 JAS-39 그리펜 전투기도 도입했습니다. 유럽의 최신 항전 장비와 무기 체계를 확보하기 위해서였는데요. 흥미로운 점은 그리펜이 F-16과 비슷한 성능을 가지면서도 유지비용이 훨씬 낮다는 점입니다. 최고 속도는 마하 2로 F-16과 비슷하고 작전 반경은 다소 짧지만 연료 효율성이 뛰어나고 무엇보다 짧은 활주로에서도 이착륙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는 태국의 지리적 특성과 방어 전략에 상당히 적합합니다. 성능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전투기의 가장 중요한 지표 중 하나가 추력 대비 중량비입니다. F-16은 1 이상을 넘는 수치를 기록해서 수직 상승도 가능하고 고기동 전투에 유리합니다. 이런 특성 덕분에 바이퍼라는 별명까지 얻었죠. 태국 조종사들은 훈련에서 이러한 기동성을 최대한 활용하고 있습니다. 반면 그리펜은 기동성과 항전 장비 통합에 중점을 둔 기체입니다. F-16만큼 무장을 많이 싣지는 못하지만 전자전 능력과 네트워크 중심 전투 능력 덕분에 실전에서는 충분히 효과적입니다. 최고 속도 이야기를 해보죠. F-16은 고고도에서 마하 2, 즉 시속 2100km 이상을 낼 수 있습니다. 그리펜도 이론상 비슷한 속도를 낼 수 있죠. 하지만 실제 작전에서는 이 최고 속도보다 연료 효율과 기동 지속력이 더 중요합니다. F-16은 가속력, 상승률, 선회 성능에서 여전히 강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태국의 지리적 특성을 고려하면 국경과 해안을 신속히 방어하기 위해 이런 특성은 꼭 필요합니다. 연료 효율과 작전 반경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F-16의 전투 반경은 보통 550km 정도인데 외부 연료 탱크와 공중급유를 활용하면 1600km 이상으로 늘어납니다. 그리펜은 전투 반경은 조금 짧지만 연료 효율이 높고 짧은 활주로에서도 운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전시에 기체를 분산 배치할 수 있다는 건 큰 전략적 장점입니다. 현대 전투기의 성능은 단순한 속도와 무장이 전부가 아닙니다. 누가 먼저 상대를 탐지하고 누가 먼저 교전거리를 확보하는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태국의 F-16은 업그레이드를 거쳐 최신 레이더와 타겟팅 시스템을 장착했고 AMRAAM 같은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도 운용 가능합니다. 그리펜은 PS-05A 레이더와 데이터 링크 시스템을 탑재해 기체 간 실시간 정보 공유가 가능합니다. 이런 네트워크 중심 전투 능력은 현대 공중전에 필수적입니다. 무장 탑재 능력은 F-16이 훨씬 뛰어납니다. 최대 7,700kg까지 무장을 실을 수 있어 공대공, 공대지, 폭격 임무를 모두 소화할 수 있습니다. 반면 그리펜은 5,300kg 정도로 조금 적지만 장점은 빠른 재무장과 정비 시간입니다. 실제로 태국 공군 정비팀은 그리펜이 F-16보다 훨씬 빠르게 다음 임무에 투입될 수 있다고 평가합니다. 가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최신형 F-16 블록 70은 대당 약 6천만 7천만 달러에 달합니다. 반면 그리펜은 약 5천만 6천만 달러 정도로 약간 저렴합니다. 하지만 더 큰 차이는 운영 비용에서 발생합니다. F-16은 시간당 2만 2만 5천 달러가 소요되지만 그리펜은 약 7천 8천 달러 수준입니다. 전투기의 수명 주기를 고려하면 엄청난 비용 차이가 발생.